안녕하세요. 엑시언트 광주 트럭커입니다. 제가 오늘 얼마 전에 그 인젝터 동 튜브 작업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도 그 인젝터 튜브 작업이라 해서 참 저 몰랐었는데 이제 그 인젝터 튜브가 왜 교환하게 됐는지 제가 그것부터 먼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동안 갑자기 날씨가 영하권 한 8도, 10도까지 떨어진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아침에 시동 걸고 나서 이제 센터 들어가서 연료 필터랑 구리스, 그 다음에 에어 드라이 필터 교환하려고 이제 센터를 들어갔는데요. 음, 그러고 나서 한 30분 정도 열 받아 있었고, 그때 한 30분 정도 그냥 추워서 차 안에서 이제 30분 동안 대기하고 있었는데, 대기하고 이제 나와서 이제 사무실 가서 이제 접수하려고 하니까 냉각수 흐른 자국이 이제 냄새가 나서 이제 봤더니 이제 그 우리 그 냉각수 보조물통 보면 옆에 보면 overheat 호스라고 있거든요. Overheat 호스에서 냉각수가 넘쳐가지고 바닥에 이제 흥건하게 바닥에 계속 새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이제 밑에 들여다 보니까 뭐 이, 라디에이터가 터졌나? 라고 해서 이제 처음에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죠. 그래서 이제 아, 라디에이터 작업한 지가 1년밖에 안 돼서, 1년도 안 돼서 아, 또 나갔나? 아, 이렇게 이제 기분이 짜증이 나 있는데 이제 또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더 이상 안 나오는 거예요. Overheat 쪽으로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아, 이제 혹시 몰라서 이제 가까운 센터에 이제 차들이 너무 많아서 가까운 이제 센터, 아니 센터가 아니라 정비소 갔는데 이제 뭐 라지에이터라든가 이것 좀 다 점검하는데 라지에이터는 터진 게 아니라 overheat 쪽에서 냉각수가 좀 품어서 이렇게 흐른 자국이 있다 해서 아, 이게 뭐 때문에 그러냐 그러니까 뭐 헤드가 안 좋았거나 아니면 EGR이 안 좋거나 아니면 뭐 다른 쪽에 점검 한번 해보라 해서 이것저것 이제 아시는 분 통해서 막 이것저것 막 알아보다가 그 인젝터 동튜브라는 거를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작업을 했는데, 동튜브가 안 좋으면 그쪽으로 이제 압축, 이게 인젝터 앞을 감싸고 있는 동튜브라고 있는데, 이제 그건 제가 이따가 사진으로 보여드릴 건데요. 그 동튜브가 압이 새게 되면, 압이 새게 되면 그거를 이제 압이 밖으로 그 연소실 위로 이제 인젝터 쪽으로 위로 올라와서 냉각수를 밀고 바깥으로 나와버린다고 하더라고요. 동튜브가 안 좋으면. 그러니까 이제 폭발하 남은 압력이라든가 이런 가스나 이런 압력들이 이제 냉각수 쪽으로 이제 밀고 나오는 거죠. 바깥으로 이제 나오는 거죠. 그러다 보면 이제 냉각수가 수위가 올라오면서 오버히트를 하면서 뿜어버리는 거죠. 바깥으로. 오버히트 호스 쪽으로 통해서 이게 뿜어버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1차적으로 그런 현상이 발생하면 일단 1차적으로 일단 그 EGR 정도, EGR 쪽에 이제 배기가스 순환하면서 이제 그 흡기 쪽으로 다시 들어가잖아요. 흡기 쪽에 혹시나 냉각수가 이제 뭐 냉각수라든가 이런 쪽이 이제 되면 그 부분이 깨끗하게, 이렇게 물로 휘쳐진 것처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니면 또 덩어리가 지었던가 그러면 이제 EGR 안 좋아서 그럴 수 있는데, 다행히도 저 같은 경우는 EGR 상태는 좋았고, 그렇기 때문에 동튜브 작업을 했거든요. 이제 왜냐면 동튜브 작업도 동튜브 작업하고 나서 또 똑같으면 그때 이제 헤드 문제가 크다고 하기 때문에 일단 동튜브는 먼저 작업을 했고, 혹시나 또 그 콤프가 안 좋아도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할 수가 있다더라도 또 뽑을 수가 있다고 해서 일단은 다행히도 동튜브 작업을 해서 더 이상 그런 이런 현상들이 발생을 안 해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도 저도 이게 그 인젝터 동아시아는 들어봤지만 동튜브는 못 들어봤거든요. 그래서 이 동튜브 방식은 제가 동튜브 방식은 볼보하고 현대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나머지 타사 제품들은 이런 동튜브 방식이 아니라더라고요. 이렇게 동튜브를 이제 제가 사진 캡처한 거를 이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 아, 이렇게 생겼구나라고 이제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다행히도 이제 현재 작업하고 나서 한 일주일 정도 흘렀지만 다행히도 지금까지는 크게 이상이 없거든요. 그래도 헤드는 다행히도 이상이 없구나라고 판단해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이 동튜브 작업은 한 3, 40만 주기로 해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근데 늦어도 한 50만 안짝으로 해서 동튜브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동튜브 작업이 공임하고 이렇게 이제 작업비, 그 다음에 이렇게 이것저것 하면 70만 정도 나온다고 하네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왕 한 김에 연료 필터도 교환하고 오버플로우 밸브도 작업하고, 그 다음에 인젝터 분사 노즈, 분사 파이프 6개잖아요. 그것도 작업해서 한 돈 100만, 한 100만 가까이 나왔는데, 여러분들도 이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혹시나 overheat 쪽으로 해서 좀 냉각수 흐른다든가 이런 경우가 발생하면 일단 EGR 점검하고, 아니면 동파이프가 50만 넘어서까지 작업 안 했다 하면 동파이프 작업을, 동튜브 작업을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